자, 이번 게임은 배트맨 아캄 오리진. 이 게임은 뭐 그렇습니다. 예, 아, 뭐 아캄시티, 아캄시티 이전 거였나? 이거 어떤 게 먼저고 어떤 게 전이었나? 그게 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아캄시티가 그 마지막이었고 이게 처음이었던 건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어, 아캄시티와 별로, 예, 차이는 없습니다. 큰 차이가 없고요. 예, 좀 더 그냥 액션씬 좀 화려해지고, 예, 그냥 소소하게 한두 가지. 일단 그냥 보시죠. 이거는 뭐 별로 아캄시티에서 뭐 설명했기 때문에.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To see you, so you can be on your merry
좀 더 싸우는 장면이 많아졌던 걸로 기억해요. 뭐? 어? 어? 아이, 씨, 나 이거 안, 여기서 안 싸워, 씨. 좀만 해가지고.
fight like
예, 이때쯤엔 네로도, 예, 이제 싸우는 거에 조금 익숙해져가지고, 예, 맨날 얻어 쥐어 터지기만 하다가, 예, 조금 때리죠, 이제.
you let him get to Cobblepot, you're through. You do understand that, right?
어? 어? 예, 죄송합니다. 뭘 때리긴 뭘 때려. 죽었네, 씨. 또 떠진, 또 던진다, 또 던진다.
Sorry bunch of dogs you lot are.
오! 야, 씨! 이건 지대로 했는데? 예, 지대로 하고 뭐 어쨌건 뭐 잘 죽는군요. 뭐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이 게임도 뭐 이런 방식이고요. 왔다 갔다. 예, 잠입, 싸움. 근데 액션이 좀 더 많이, 예, 싸우는 장면이 많았던 것 같지. 이게 뭐야, 여기서 계속 싸우고 있나? 다음 진행 안 하니?
가볼까?
I just told her I was working, and they weren't.
Come on!
합시다.
Enough's enough!
합시다.
Open her up and let me out!
이런 거 보면 배트맨이 정말, 예, 만능, 만능으로 다 잘하는 거, 뭐 핵, 해킹도 하고, 막, 다 해. 싸움도 잘하고, 머리도 좋고, 그 다음에 폭발물 같은 것도 잘 쓰고. 이게, 이게, 이게 불공평해. <laughs> 보면 볼수록, 어, 불공평한 게임이야. 어쨌든 배트맨, 예, 아캄 오리진이었고요. 음, 이것도 뭐 평은 비슷비슷합니다. 예, 한, 예, 팔 점 육 점 주고요. 그리고, 예, 똑같이 칠 점 팔 점 주겠습니다. 예, 총합 십육 점 사 점이 되겠군요.
아, 저 이거, 이거 열린 거구나 이제. 가자. 오!
Hello, son. You know you ain't welcome here.
어? 너는 힘이 좀 센 놈인가?
Well, you're about to find out, ain't you? You're
아하. 야, 너 일로 와봐. 너, 너, 너는 좀, 좀 건드겠지? 오! 오! 이야, 아이, 야, 배트맨한테 함부로 까불면 안 돼, 진짜. 쟤는 같이 패는 거 뭐가 없구만. 덩치만 좀 큰 놈인데? 자, 배트맨 아캄 오리진이었습니다.